와, 이거 짐 가지고 다니는 것도 쉽지 않네. 어, 조심. 여기는 후쿠오카 공항이고, 근데 여기는 나가는 수속도 여러 번인 것 같아. 나갈 때.
어? 후바루 탈래, 후바루.
우리 저기 저 봉고차 타는 것 같아.
어, 우리만 딱 타고 좋지. 어? 이거 있나?
어? 너무 우리 가는 게 지금 노모자키?
어, 너무 좋다.
노모자키?
어, 너무 바퀴. 골프클럽.
어. 어, 우리만 있는 거야?
어, 어, 우리만 딱 타니까 너무 좋잖아.
아, 그러네. 우리가 가는 곳.
아니면 왼쪽 거 탈래.
아니야.
우와, 슈퍼카 매장인가 봐.
저 차 강남에 넣으려고 하려나.
와, 일본 아침 시간이 차가 밀리는 거야?
근데 이렇게 버스 타고 가는 것도 좋다. 일본 여행하는 느낌이야.
아, 지금 이렇게 가는 거?
그나마 그나마 우리가 이
언니,
일본 구경하는 거야?
버스를 어, <laughs> 안 그랬으면
<laughs>
그니까, 그니까.
진짜 어, 도착하자마자 거기 콕 박혀가지고.
우리 삼 일 동안 열심히 쳐야 되는 거지?
음.
야, 완전 무슨 군산의 그런 공산 공단
언니
어?
같지 않아?
만족하길 바래.
그래, 제주 같은.
우린 지금 골프장 들어가기 전에 뭐 물이나 뭐 간식거리 사려고 중간에 여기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야, 우리 두 시간 한 반 정도 온 거지 지금? 지우야, 힘들어?
힘들지, 언니.
우리 뭐 사야 돼? 물하고 간식하고.
그래도 언니 행복해.
<laughs> 행복해?
우리 애가 수학여행 가줘가지고 이런 것도 어, 수학여행 안 하면은 이제 나 이제 미아 안 할 거야.
행복해? 아, 그러니까 미아였는데, 미아였는데. 어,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리 쇼핑 타임은 이십 분입니다.
아, 이십 분만 하래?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야, 이런 카트도 있어. 애기들 타는 카트가.
어, 언니 너무 깨끗하고 예쁘긴 하다.
그래. 일단 우리 과일 사야 돼.
뭐야?
와, 포장 되게 예쁘게 해놨다. 일로 와. 어.
나 이거 얘기 들었어.
여기 이렇게 마트 회나 초밥이나 이런 게 너무 신선하대.
어. 어. 마트가 잘 돼 있어, 이런 게 도시락이랑. 음, 너무 잘 돼 있다.
또 뭐 해야지. 지금 계속 차만 탄다 이거.
어, 이거 섰나봐.
우리 무슨 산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
오, 가평 왔다, 제주도 왔다.
<laughs> 가평 제주도.
우리 천백고지에서 치는 거야?
아, 웃겨.
<laughs> 한라산 중턱에서
어, 다시 지금 이제 중산간으로 올라가고 있어.
이제 고립되어서 나오지도 못해 진짜 산이라.
어, 나올 수가 없네. 그냥 마트에서 그거 산 게 다야.
어.
그래서 마트를 들려주는 거구나.
공항에서 하나 사고, 그치? 빵이나
그래서 거기서 삼시세끼 주니까.
딱히 골프 클럽에 들어온 거지?
삼시세끼.
맞아요.
아니요.
박사님들.
낙상.
그럼 우리 지금 스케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정?
이제 점심 먹고
어, 클럽하우스 점심 먹고.
옷 갈아입고 뭐 나인홀 치고, 네, 나인홀 치고 이제 호텔 체크인하고 좀 쉬었다가 저녁 먹으러 나와야죠.
오늘 나인홀이지? 음. 네.
그냥 가서 체크인 먼저 되는지부터 물어보자.
체크인 데는 좀 더 물어봐야 돼. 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 짐이 너무 많아. 아, 이 짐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기분 나빠진다.
호텔 상황이 룸이 비어 있으면
지금 비어있지 않을까?
수도 있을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아까 또 수고하셨습니다.
낙상.
아, 여기다. 우리 빌라.
낙서네.
빌라지.
여기로 바로 와주네.
선셋.
아, 좋다. 우리 동까지 딱 와주네. 아, 뭐 숙소 아니에요. <laughs> 룸이 이렇게 두 개 있어. <laughs> 이, 아, 저기 전망 있다.
따라랄랄라. 어.
그리고 이쪽 있고.
신발 좀 입게.
와, 바다 보인다. 응?
언니, 신발 꺼내왔어? 골프화?
아니, 거기 가방에 있잖아.
그치? 거기서 그냥 신으면 되지?
어. 와, 좋다. 허, 완전히.
테라스도 너무 크고 좋다.
어. 어?
아니, 이거는 저기가 낫잖아.
뭐? 아, 방? 저기 전망인 데가 더 시원하지 않아? 저, 여기 하고 싶은 사람 해. 와, 멋있다.
어? 부엌도 너무 요리할 맛 난다.
클럽하우스 가는 길.
나와서 뭐, 씨. 우리 주인을 기다려야지.
우리 거 다 나와 있다고? 몸도 못 풀고.
어머나, 카운트 신발 좀.
오늘 첫날은 나인홀. 몸 푼다 생각하고 나인홀만 치는 거고. 우리 가방이 여기 다 나와 있네.
우리 가방 여기 있네. 우리 카트 일 번이야. 짜잔.
여기 레스토랑 같이 않지 않아?
여기는 어디야? 아, 라카룸 있고 이런 데인가? 여긴 뭐야? 아, 여기 아니야, 그러면?
라클럽이긴 한데
라카룸이 저 안쪽에 있는 것 같아.
파워샵이랑 저쪽이고 식당은 이 층인가 봐. 여기는 카운터네, 카운터.
어, 간단하게 용품 파는 곳 있고. 이야.
여기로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식당.
음, 안은 되게 <laughs> 화려하지 않지?
워낙 오래된
어, 진짜 오래된 곳 같다. 아, 여기가 식당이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왼, 왼쪽으로 돌면은 전반 라인이고 저, 이렇게 돌면 전반 라인이고 저렇게 돌면 후반 라인인가 봐.
어, 어디 봐봐. 어디 보자. 어, 이렇게 생겼네.
우리가 여기야, 지금 여기.
음,
오늘 저기 오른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십 번부터.
오늘, 그리고 여기가 더 평평, 어, 평평해 보인다.
왜냐면 지금 보기에 조금 더 여기가 평평해 보이잖아. 여기가 더 up down이 심해 보이잖아.
어, 그렇지.
오늘 저기 후반부터 돌면 좋겠다.
일단 식당에 가서 점심을 간단히 먹고, 어, 여기는 꼭 들어올 때 모자를 벗어야 된다고 하는데, 모자 벗으래.
아, 맞다, 맞다. 내가 얘기했지?
어, 우리, 우리 첫 식사 클럽하우스에
어떻게든 팔이 들어. 시퍼로 서로? 시퍼도, 시퍼로 서로, 이거는.
일본 깔끔하게 정갈하게 나오네.
문어도 아, 진짜?
다 먹고 이제 칩시다.
여기 가보래.
그 센스 어, 언니!
어, 언니!
어, 무서워. 한 번만 봐줘. 우리 한 번만 봐.
왼쪽, 왼쪽.
그래.
여기 휴게소야. 공항 가기 전에 휴게소. 우리 여기 휴게소 어떻게 생겼나 보자. 야, 녹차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 되는데.